예수님에게 치유를 위해서 어, 예수님께 나왔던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던 병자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의 그 믿음의 어떤 그 단계들을 우리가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 나왔는데 그 가운데는 어 그냥 자신의 병이 치유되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냥 누가 나를 치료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치료받는 게 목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라는 용한 사람이 있다더라. 그러니까 그 병의 치료를 위해 가는 것입니다. 그 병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예수님이 아니라 더 용한 사람이 있다고 들으면 그 사람한테도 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누가 치료해 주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치료해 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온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지금 이 문둥병자의 고백과 같이 예수님이 나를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오는 병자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께 오는 것입니다. 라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 그것이 수많은 예수님께 나왔던 병자들 가운데 또 한 등급 올라간 그 믿음의 단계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한 단계를 더 넘어서 그 한 단계 이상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앓고 있었던 여자의 믿음인 것입니다. 이 여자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이 앞에 나가면 치료해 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졌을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은 어떻게 하죠? 내가 예수님의 옷깃에 손만 대도 예수님이 나를 치료해 주실 수 있다. 내 병이 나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었습니다. 그 전에 믿음의 단계와 구별되는 것이죠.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순간 예수님의 치유의 능력이 그 여인에게 들어가 구원을 받습니다. 치유를 얻는 은혜를 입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되는 믿음을 가진 사람. 자, 그리고 이 혈루병을 앓았던 이 여인의 믿음보다 또 한 단계의 믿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백부장의 믿음입니다. 백부장의 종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종의 병을 치유해주기 위해 가고 계시는 중에 백부장이 친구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이 저희 집에 오시는 걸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럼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손을 대실 필요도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예수님이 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시죠. 그러면서 내가 이스라엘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라고 놀라시며 그 종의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머리에 그냥 꾹꾹 누르면서 앉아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댈 필요도 없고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병이 납니다. 이러한 믿음. 이게 더 한 단계 올라가는 귀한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의, 예수님도 감탄하시는 이 백부장의 믿음보다 더 큰 믿음, 더 큰 믿음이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믿음의 최종 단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의 최종 단계의 믿음을 가진 자가 바로 오늘 저희가 보는 문둥병자의 믿음인 것입니다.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뜻이라면, 이것이 당신이 기뻐하시고 당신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라면 나를 치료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문둥병자의 처지와 상황을 우리가 조금 더 어, 인식하면 지금 이 문둥병자가 기도하고 예수님께 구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믿음의 결단이고 고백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온몸에 문둥병이 들렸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대의 문둥병은 저주입니다. 이 사람뿐만 아니라 그 가족까지도 수치를 당하는 거고요. 그 공동체에서 떨어져서 그냥 외진 곳에 동굴에서 평생을 그렇게 살다가 외롭게 살다 죽는 것이 이 문둥병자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인생일 때 최고의, 그리고 단 한 번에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 나왔던 모든 자들이 다 치유를 받았어요. 이 온몸에 문둥병 걸렸던 사람이 인생의 최고의 기회를 잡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앞에, 예수님이 그 동네에 오셨어요. 그 예수님 앞에 나가게 됐어요. 그때 예수님께 구하는 겁니다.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찬스죠. 그때 여러분은 이러한 상황에 있다면, 여러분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무엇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장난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면 저를 고쳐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이 우리 입에서 쉽게 나올 수 있습니까? 예수님 고쳐주세요. 근데 예수님은 너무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치유를 구하겠죠.
근데 이 문둥병자는요, 치유를 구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만에 하나 우리가 믿음이 좋은 척하고 어, 주님의 뜻이면 저를 고쳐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주님이 어, 내 뜻은 네가 그냥 그렇게 힘들지만 그런 고난 가운데 그래도 나를 잘 믿으며 그렇게 살아가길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저를 고쳐주세요라고 그때 말을 바꿀 겁니까? 이 지금 이 문둥병자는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 문둥병이 치유되길 원하지만 그거보다 더 이 문둥병자가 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저를 고쳐주십시오. 이 믿음의 고백 안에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내가 그것으로 인하여서도 감사하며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나은, 백부장보다 좀 더 나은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가 다다라야 될 믿음의 최고의 고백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